어, 질의에 앞서서 지난 구월 이일 보건의료노조와 보건복지부가 코로나십구 극복 감염병 대응 체계, 공공의료 강화, 그리고 보건의료 인력 문제 해결을 위한 어, 소중한 노정 합의를 이끌어낸 성과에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 합의 과정에 총리께서도 직접 교섭장을 방문하는 등 적극적인 역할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총리님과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어, 구이 노정 합의는 높은 국민적 지지와 응원, 언론의 관심과 호응, 그리고 시민사회의 지지, 그리고 대통령과 국무총리 등 어, 정부 여당의 적극적인 이행 약속과 함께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 지난 노정 합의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에 대해 노동조합과 정부가 함께 나서서 해결책을 마련한 모범 사례라고 생각하는데 총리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어떤 보건의료노조 분들이 그래도 많이 예, 어, 정부 입장과 또 국민들의 사정들을 많이 고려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때 합의할 때 한 약속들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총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중요한 것은 노정 합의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입니다. 어, 합의 이후에 모든 언론이 한 목소리로 철저한 약속 이행과 공공의료 확충을 주문했습니다. 합의 이행의 핵심은 예산 확보입니다. 아무리 좋은 합의를 만들어놔도 실행 예산과 정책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공염불에 불과합니다. 어, 노정 합의 이후에 매월 일 회 보건의료노조하고 보건복지부가 만나 행, 이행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총리님도 이행 상황을 알고 계신가요?
매월 일 회 양쪽이 만나고 있다는 건 어, 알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직접 그, 그 현장에 나가지는 못했습니다. 예.
네. 어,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은 생명안전수당 지급, 그리고 인력기준 연구비 책정, 그리고 교육 전담 간호사 배치에 대한 일부 증액안은 어느 정도 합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핵심적인 합의사항인 공공의료 확충 예산 확보는 지지부진합니다. 그러니까 노정 합의 이전과는 별로 달라진 게 없는 상황입니다. 어, 대한민국 공공의료의 불씨를 살렸다. 복지부가 사상 처음으로 지방정부 핑계를 대지 않고 중앙정부 차원에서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구체적 계획을 먼저 세웠다고 전문가들이 칭찬한 노정합의의 핵심은 국립중앙의료원을 공공의료의 중추기관으로 육성 발전시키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국 칠십 개 중진료권의 한 개 이상의 공공병원 등 책임의료기관을 조속히 지정 운영하는 것입니다.
신속한 추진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예타 면제와 적정 예산 확보가 필요합니다. 총리님, 올해 초에 대전, 부산, 경남의료원 설립 예타가 면제됐습니다. 광주와 울산이 예타 면제를 추진하고 있는데 광주와 울산의 경우처럼 부지가 선정되고 사전 행정조치가 마무리된 곳은 예타 면제를 통해 신속한 추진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요 문제에 대해서 제이 차 지난 유월 달에 있었습니다. 이 차 공공보건의료 기본계획을 마련하면서 지방의료원을 신속히 확충하는데 지금의 이런 소위 금액을 기초로 한 이런 예타 제도가 아니라 이 공공성 강화하고 지역의료 균형 발전 이런 관점에서 앞으로 평가하자, 그렇게 개선하자고 했고요. 그 안을 어, 아마 조만간 마련해서 어, 재정당국하고 신청 지역 어, 이렇게 같이 어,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 이 자리에서 그냥 예타 면제해라 이렇게 어, 라고 할 때 예 하겠습니다라고 답을 못하는 이유가 그때 한 이 합의, 요 제도 개선을 해서 그것에 근거해서 하겠다는 어, 그 트랙을 밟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위드 코로나로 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실은 이 중환자들을 어느, 어떻게 관리할 수 있고 환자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인데, 그런 면에서라도 어, 공공병원의 조속한 설립이 필요하고 예타 면제를 비롯해서 적극적인 좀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어, 오 년 동안 칠십 개 중진료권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서는 이십이 년 예산에 구백억 원 정도의 증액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공병원 신축에 드는 예산은 예타 면제된 부산과 경남 공공병원 신축 두 개소의 설계비 육십억 원, 그리고 광주, 울산 등 우선 추진 대상 육 개소의 설계비 에, 각각 삼십억씩 백팔십억 원, 그리고 의정부병원 등 육 개소 공공병원 이전 신축 설계비 백팔십억 원입니다. 이 정도 예산 확보는 되어야 국민들이 볼 때 정부가 공공의료 확충을 확실히 시작하는구나 하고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총리님, 의지를 좀 밝혀주시죠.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에 어느 정도까지 지금 예산이 반영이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요. 부총리님 이거 답변이 가능하시겠습니까? 예.
예, 의원님 아까 말씀 주셨던 세 개에 대해서는 예타 면제가 돼가지고 예산 지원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이 두 개에 대해서는 지금 관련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마 의원님께서는 지금 예타 면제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하여튼 어, 예타 면제 요건이 된다면 예타 면제를 하게 되겠고요. 요건이 안 되면은 뭐 예타 제도, 어, 저 제도 개선한 예타 제도에 의해서 진행한 후에 신속하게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건의료 노동자들의 헌신도 한, 한계에 부딪힌 지 오래됐습니다. 열악한 노동 환경까지 언론에 수차례 보도되면서 국민들 모두가 처우 개선에 적극 지지를 보낸 바 있습니다.
어, 현장 간호사와 보건의료 노동자들은 코로나 영웅이라는 칭찬보다 지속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실질적인 처우 개선을 바라고 있습니다. 생명안전수당, 인력기준 연구비 확보와 민간을 포함한 교육 전담 간호사 제도 도입, 그리고 교대제 시범사업에 필요한 보건의료 인력 예산도 차질 없이 반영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방역 전선에서 사투를 벌여온 간호사들이 오랫동안 환자 곁에서 양질의 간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제대로 된 환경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구이 코로나 극복을 위한 노정 합의 이행의 정치적 의미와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최근 정부는 위드 코로나를 준비하며 일상 회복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K방역 성공이 지속 가능하려면 공공의료 확충과 적정 보건의료 인력을 제대로 준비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를 겪으면서 공공의료와 보건의료 인력은 국가안보, 치안, 재난에 대비하는 군인, 경찰, 소방관처럼 방역안보와 지방 소멸을 막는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이 증명됐습니다. 구이 노정합의 이행은 정부가 추진 중인 위드 코로나와 일상회복, 나아가 방역안보 태세를 갖추기 위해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입니다. 국민의 박수를 받은 노정합의를 총리님이 책임지고 예산 확보와 법 개정 등을 통해 제대로 이행한다면 위드 코로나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다는 국민적 자신감이 높아지는 중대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이 노정 합의의 철저한 이행으로 문재인 정부가 애초 국정과제로 채택했던 돈보다 생명이 우선인 사회, 노동 존중사회 구현, 사회적 대화 성공과 노사 갈등 해소의 모범을 만들어 코로나 위기 극복과 공공의료 강화의 첫 발을 내디는 정부로서 역사적 평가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이 지난번 약속 지키도록, 그리고 또 그분들 보고 그냥 일방적인 희생만 강요해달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이 염치 없는 짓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코로나십구라는 재난 극복에 제일 앞장섰던 그 보건의료노조를 비롯한 그 간호사 선생님 또 여러 의료 인력들하고 그 신뢰가 지켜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공공병원 예산 확보에 대해서도 노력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
지난번에 그 보건의료노조하고 복지부 간 노정 합의 중에 아마 감염관리수당이라든가 교육전담 간호사 지원과 관련되는 어, 경우는 저희도 국회 심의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그 합의 사항을 존중해서 예산 증액을 검토하겠다고 해가지고요. 이거는 저 국회하고 같이 적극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의료 인프라 확충 관련해서는 지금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감염병 전문, 전문병원을 포함해서 한 천칠백육십육억 원이 이미 반영돼서 국회에 제출돼 있고요.
어, 혹시 더 연차별 소요가 꼭 필요한 게 있다면은 그것도 역시 그 예산 심의 과정에서 저희가 같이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있는 걸로 좀 부족해서 추가 예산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좀 살펴보시고 추가로 좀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